돌고 도는 운명의 실타래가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를 흔들고 있다. 이번에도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은 화끈한 파워를 자랑하는 쿠바산 슈퍼스타 루이스 로버트 주니어와 한때 다저스 팬들의 가슴을 뛰게 했던 루키 신데렐라 제임스 아웃먼이다. 화이트삭스가 재건의 불씨를 살리기 위해 다저스 유망주를 원한다는 소문은 애당초 설로만 들렸지만 점점 더 구체적인 이름과 숫자가 오르내리며 현실감을 얻고 있다. 과연 이 딜은 양 팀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 그리고 두 선수의 운명은 어떤 식으로 교차할까? 먼저 시카고의 왕관 보석 루이스 로버트 주니어부터 살펴보자. 2023년 38홈런, OPS 900대, 그리고 외야 전역을 커버하는 괴력 수비는 그야말로 화이트삭스 팬들에게 구단의 미래라 불릴만 했다. 하지만 화이트삭스가 2024 시즌 이후 끝없는 추락을 겪으면서 구단 수뇌부는 재건 아닌 리셋 카드를 꺼냈다. 즉, 로버트를 제외한 거의 모든 자산이 팔 수 있다는 뜻이었는데 올봄 새단장 크리스 게츠가 던진 메시지는 한술 더 떴다. 모두가 우리 리스트에 있다. 그렇다. 로버트조차 예외가 아니라는 신호가 전 MLB에 울려 퍼진 것이다. 당연히 선줄이 길어졌다. 그 중에서도 선두에 선 건 다저스였다. 다저스는 언제나 win now와 유망주 밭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사냥해온 팀이다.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그리고 일본에서 건너온 오타니 쇼헤이까지 산처럼 쌓이는 대형 계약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늘 날 것 그대로의 재능을 보유한다. 왜일까? 바로 LA 다저스가 선수 개발, 특히 타자들의 잠재력 극대화에 걸출한 시스템을 갖췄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2023년 스프링 캠프를 핫하게 달궜던 제임스 아웃먼은 신인이자마자 23홈런을 쏘아 올리며 포스트 167란 수식어까지 얻었다. 100만 달러 미만의 몸값으로 WAR 3.3이라는 잭팟. 하지만 2024년 그 기적은 삽시간에 추락으로 돌변했다. 침묵의 2년차 징크스가 그를 덮쳤고 그는 불과 53경기 만에 타율 .147, 장타율 .164라는 악몽 같은 숫자와 함께 트리플 A로 귀향했다. 재기 시즌이어야 할 2025년 봄, 아웃먼은 바뀐 스윙으로 다시 한번 꿈은 이뤄진다를 외쳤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도 초반 포근해 보인다 고 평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배트헤드가 뒤처지며 헛스윙 퍼레이드가 이어졌다. 결국 일본 개막전 원정에서 복귀하자마자 마이너행. 지금 그가 트리플 A에서 기록 중인 .169, 4홈런, 13타점은 전혀 설득력이 없는 카드 같지만 화이트삭스는 오히려 이 부분에 매혹됐다. 왜? High risk high return. 그리고 무엇보다 압박감 없는 시카고 환경이라면 다저스보다 적은 관중수, 적은 미디어 조명 속에서 아웃먼이 다시금 스윙 메커니즘을 다듬을 여유를 갖게 되리란 계산이다.
화이트삭스 관점에서 트레이드 시나리오를 그려보자. 핵심은 젊은 외야 자원 플러스 추가 프로스펙트 플러스 보너스 금액 패키지다. 루이스 로버트의 계약은 2027년 옵션까지 묶여있어 단순 렌털 선수가 아니기에 요구치는 높다. 아웃먼 혼자론 부족하다. 하지만 다저스 팜에는 외야형 내야수 달튼 러싱, 파이어볼러 니클라스 프라서 등 매력적인 이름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다. 만약 LA가 유격수 미겔 로하스를 대체할 젊은 내야수까지 뽑아올 생각이라면 포수코너 외야 불펜 유망주 세트를 얹어 빅딜로 완성할 수도 있다. 다저스 입장에선 어떨까? 거듭 말해왔듯 우승 퍼즐 조각은 건강한 외야 한방이다. 오타니는 지명타자로 묶여있고 무키 베츠가 유격수로 전환하며 외야 수비력이 얇아졌다. 크리스 테일러의 노쇠와 제이슨 헤이워드의 잦은 부상, 그 공백을 메울 슈퍼스타 자원이 바로 로버트다. 그는 중견 우익수를 모두 소화하며 상위 타순에서 스피드와 파워를 동시에 공급한다. 게다가 아직 20대 중반의 나이, 연봉 2천만 달러 이하의 가성비, 이 모든 조건이 지금 당장 올인하라는 프런트의 목소리를 키운다. 어쩌면 오타니, 프리먼, 베츠, 로버트로 이어지는 타선은 2020년대 후반을 통째로 지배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득의 그림자는 언제나 존재한다. 다저스가 아웃먼과 유망주 꾸러미를 내어준다면 가까운 미래에 로스터 유연성을 잃을 위험이 있다. 오타니의 투수 복귀, 글래스나우의 긴 부상 이력, 그리고 베츠 프리먼 이후를 책임질 차세대 스타를 결국 외부 시장에서 또다시 영입해야 할 수도 있다. 로버트를 선택한다는 것은 곧 팜의 미래를 일정 부분 포기한다는 뜻이다. 반면 화이트삭스는 프랜차이즈 스타를 잃는 대신 3에서 4명의 젊은 피를 한 번에 수혈받아 2027년쯤 새로운 코어를 형성할 수 있다. 야심찬 재건을 꿈꾸는 구단에게 이보다 완벽한 시나리오는 없다. 이제 남은 변수는 두 가지다. 첫째, 아웃먼이 트레이드 전까지 트리플 A에서 반등의 서막을 쏘아 올릴 수 있을까? 타율 .200 선만 돌파해도 화이트삭스 팬들은 저평가 매물을 샀다는 환호를 보낼지도 모른다. 둘째, 로버트의 건강이다. 그는 2023년까지 잠재적 골드글러버였지만 2024년 한복판의 햄스트링과 사근 통증으로 잔부상 경력이 쌓였다. 만약 또 한 번 DL에 오른다면 다저스가 줄 선물 보따리의 크기는 절반으로 줄어들 공산이 크다. 이번 여름 선수의 염증 MRI 결과 한 줄, 스윙 스피드 시속 1마일, 심지어 슬라이딩 자세 하나가 트레이드 협상판을 뒤집을 수도 있다. 야구는 때로는 계산적이지만 때로는 운명이 던지는 주사위 한 번에 모든 게 달라진다. 제임스 아웃먼은 LA에서 다시 날아오를 기회를 잃었지만 시카고에서 메이저리그 인생 2막을 열 수 있다. 루이스 로버트는 남부 시카고의 신망을 등에 업고 자랐지만 헐리우드의 불빛 아래서 진정한 슈퍼스타 반열에 오를 수도 있다. 사람들은 종종 트레이드는 잔인하다고 말한다. 그러나 그 잔인함 속에서 새로운 드라마가 태어난다. 우리는 그 서막이 막 열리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 과연 이 빅딜이 현실이 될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